안녕하세요. Life Mechanic입니다. 오늘도 저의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인생의 설명서에 대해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떠한 설명서를 원하십니까? 저는 내가 왜 태어났는지, 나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나에 대한 설명서가 가장 필요했습니다. 첫 시간에 짧은 저의 이야기를 할 때 아무런 목적과 꿈이 없이 살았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삶에 아무런 의미가 없어서 내가 왜 태어났는지 항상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하기 위해 태어났는지 항상 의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찾을 방법이 없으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했습니다. 내 인생은 내가 만들어 간다는 세상의 말 때문에 말입니다. 그러나 아무런 꿈과 목적이 없이 행동하니 삶은 항상 실패와 좌절만이 가득했습니다. 내 편이 없다는 것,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되니 무엇을 해도 의욕이 없고 창조적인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어려서부터 아버지의 말대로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누가 나에게 지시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저의 생각 속에 자리 잡은 것은 돈만 많이 벌고 싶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허황된 생각뿐이었습니다. 왜 허황된 생각이냐면 생각만 할 뿐 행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이 바로 서지 못하니 점점 저에게는 병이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는 말을 더듬게 되었고 그러자 함께 온 것은 사람들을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자주 보는 사람이나 새로운 사람이나 만나서 대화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이렇게 되니 사회생활을 전혀 하지 못하게 되어 집에서만 지낸 시간이 1년이 넘게 되었습니다. 친구도 만나지 않고 밖에 나가는 것이 싫었습니다. 어쩌다 밖에 나가는 것은 혼자 술을 먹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런 생활이라면 삶이 어떨 것 같습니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사는 사람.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싫어지니 삶은 사는 것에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를 통해 나 자신에 대한 설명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설명서는 이렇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먼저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에 대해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도 하고 있다 말합니다. 그런데 정작 나 자신을 사랑하는 올바른 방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편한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먼저 내가 부모님의 사랑의 생명으로 태어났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 생명의 가치를 알지 못한다면 내가 세상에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에게 다가오는 2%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없습니다. 부모님이 뜨겁게 사랑해서 나라는 하나의 생명이 세상에 나오기까지의 과정을 진실로 깨닫는다면 내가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하게 되고 하루하루 사는 것에 희망이 넘치게 됩니다. 이렇게 사랑의 생명의 가치를 알게 되니 가치를 알기 전 부정적이고 모든 것을 포기한 삶에 한 줄기 빛이 비치게 되었고 나는 무엇을 해도 될 놈이라는 강한 의지와 함께 삶에 대한 목적과 꿈이 명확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있던 말더듬이 병과 대인기피증은 모두 치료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병이 있었다 사람들에게 말하면 어느 누구도 믿지 못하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께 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변화된 것처럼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변화되고 인생 2회차를 살 수 있도록 함께하기 위한 꿈이 있기에, 목적이 있기에 말입니다. 세상을 사는데 가장 필요하고 기초적인 설명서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태어난 이유, 내가 태어나서 해야 하는 일, 그리고 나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랑의 생명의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그 가치는 지금 세상의 지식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디에서도 가르치는 곳이 없습니다. 머리는 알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방법은 하나입니다. 그 방법이 궁금하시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랑의 생명의 가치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너져가는 나, 그곳에서 희망을 찾고 있는 나, 바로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지금 마음에서 뜨거운 희망이 꿈틀거리는 여러분, 여러분이 인생 2회차를 살아볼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Life Mechanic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Rise up new, 당신에게도 떠오릅니다. 인생 2회차가.